안녕하세요. 본격적인 봄의 시작을 알렸던 삼월 종로박문각 연합회의 화사한 소식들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월 십오일 종로박문각 학원에서는 정비사업의 유형별 분석 및 중개사 브리핑 방법에 대한 교육이 있었습니다. 이원 사무총장님의 강의로 기본적인 재개발에 대한 이해를 돕는 시간이었는데요. 교육에 열정이 가득한 회원님들을 모시고 세 시간의 짧은 시간이지만 알찬 정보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삼월 십칠일엔 서초구에서 동부지부 일지회 모임이 있었는데요. 지부 모임은 특히 지역 내의 모임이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가까운 회원님들과 돈독한 시간을 다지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지부 모임이 활성화하기를 기대합니다. 이십육일에는 인왕산 해맞이 동산에서 시산제가 열렸는데요. 연합회의 많은 회원님들과 함께 한 해의 무사기원을 경건하게 염원하는 자리였습니다.
영양이 무유속절, 위대 공능 신태인격, 움직이고 고요한 음과 양은 한순간도 끊이지 아니하여 그 위대한 자연의 공능으로 새로운 한 해를 열었습니다. 자고산자 후중위덕, 가중어시 심산효덕. 옛부터 산이란 두텁고 무거움을 덕으로 삼았으니 많은 사람들이 산을 찾아 그 덕을 본받습니다.
시산제에 앞서 인왕산을 등반하며 푸릇한 봄의 기운을 만끽한 회원님들을 연합회 사무처 총무님들이 행사 장소에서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행사장 천막 세팅부터 상차림까지 사무처의 총무님들의 노고가 새삼 귀하게 느껴지는 자리였습니다. 삼월 행사의 마지막은 탁구 동호회의 쫑파티였는데요. 그동안 탁구 동호회를 이끌어주신 관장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꽃들이 만개하여 더없이 찬란한 계절입니다. 회원님들 모두 활짝 피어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